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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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있어. 와! <laughs>
안녕 안녕 나는 야하닝이.
근데 아까 전에 내가 해봤는데 원하는 선발자 넣기 존나 힘든 것 같아. 이거 뭐 거의 완전 불가능인데 원하는 선발자 먹기가. 그리고 상점이 네 번마다 떠가지고 더 먹기 힘들어. 팔 원을 일단은 소비하고 해야 되는데 그 십이 원짜리 먹는 것까지면 투르 데미지 못 가. 오, 니코? 아, 근데 니코 해가지고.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니코를 썼지만 니코 스킬을 잘 모르거든요. 어? 다시 한번 케이디. 아니 무대가 바뀌네. 좀 맛이 없네. 반짝반짝 플러스 플래티넘이 증가합니다. 스킬에 반짝반짝이 추가되네? 뭐 어떻게 반짝반짝 추가되는지 궁금하게 만들어놨어. 바이. 이게 펑크 reroll deck도 막 좋긴 한다고 하긴 하던데. 근데 약간 초반에 약간 싸우는 게 <laughs> 약간 좀 답답하긴 하다. 싸우는 게 너무 답답한데? 좀 시원한 게 없긴 하네 처음에는. 어? True damage? 어? 이것도 살만한데? 세나 에이디 아닌가 근데? 어? 에이피네? 얘, 얘 짬통으로 약간 쓸까요 님들? 뭐가 뭐 아까 스킬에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린다 했는데. 반짝반짝 플러스 최대 마나 십오가 줄었는데 원래 이런 마나 백오야? 음.
<laughs> 씨발. 야! 즉시 팀과 대기석에 있는 모든 챔피언을 판매하고 판매 금액의 두 배에 해당하는 골드를 얻습니다. 이거 뭐야? 존나 웃긴데? 새로운 출발. <laughs> 씨발. <laughs> 아니 존나 웃긴데? 근데 당장 내가 먹을 순 없어서 돌리고. 근데 존나 웃기긴 하네. 아, 근데 지금 내가 연승이라서 일단 내가 먹지는 못하거든요. 회복이거나 먹자. 아씨. 아, 근데 좀 웃기긴 하네. 나 확실히 연패 빌드업 할 때 좀 좋긴 하겠다. 그 골드 두 배면 좀 큰 거 같긴 해. 대충 이거, 이것만 해도 구 원이거든요? 팔면 팔 원이니까 십육 원. 이것도 뭐 십 원이라 치고. 야스오 덱이 좀 약간 좀 많은 것 같긴 하다. 야스오 일 코인데. 근데 존나 센데 야스오인데? 아니 저게 일 코라고? 음, 유나서 뭐, 아니 이게 일 코야? 아니 존나 센데 이거. 와 맞네. 대상이 죽으면은 영구적으로 공격이 올라가네. 야 이러면은, 야 이러면은 이거 야스오 reroll deck, 야스오 reroll deck 두 개 맞네. 거기에 반짝반짝이 true damage가 처형이네. 어 여기서 true damage 뽑으면 된다. True damage. 어? 어? 뭐 이상한 소리 나네. 어? 반짝반짝 거리긴 하네. 맞죠? 이러면은 기어 true damage 갈 수 있거든요? 박을 수 없네. 이게 반짝반짝 보너스가 돼가지고 좋긴 하네. True damage가 이제 반짝반짝해. 이제 고연포가 아니라서 이제 박을 수가 없긴 하네. 헤드라이너와 특성을 공유하는 아군의 이백 체력 공속 십 퍼센트. True damage 괜찮긴 하네. 이거 약간 돈이 많아서 구렙 가는 건, 아, 근데 구렙 때는 오코가 잘 안 나오긴 하, 오코 선발잘 안 나오는데. 키아나가 에이디인가 에이피인가 이것만 좀 알면 되긴 해. 어? 아칼리 나왔다. 빅 히트.
반짝반짝. 아칼리는 에이디가 맞아요. 키아나도 에이디야. 아, 그럼 나 이거 주레가 없는데. 어, 이거 쇼진 복원 누구한테 주지? 약간 어차피 true damage 있어가지고 주레는 있긴 한데 누구, 누구 주냐? 약간 오코 중에서 에이피 맛있는 거 주면 되긴 하는데. 아, 딱히 맛있는 게 안 보이는데. 맛있는 거 좀 없나? 오코 중에 맛있는 에이피. 진은 아까 써봤고, 소나는 어차피 그거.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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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가 그나마 에이피 중에서 직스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한데. 제발 검. 어? 잠시만, 이러면은 검만 나오면 되긴 하거든요? True damage 검이지. 검! 이러면 구까지도 가능한데? 어? 잠시만, 이러면은 좀 맛있는데? 그러면 어? 십까지도 갈만한데? 따지고 보면? 아, 근데 십은 안 될 것 같아. 피 좀 많이 빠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진 좀 써봐. 십 가면 이제 오코 선받자 나와. 오코 선받자. 아. 어? 나왔다. 반짝반짝. 얘도 빼야 되는데. 아. 딴 자리가 남구나. 아, 근데 뭐, 막, 뭔가 센 거 같긴 한데 별로 막 세다라는 그런 느낌이 안 나는데?
정신 바짝 차리라고.
십 레벨 갈까? 이거 찾을 거 솔직히 말해서 true damage 아칼리밖에 없긴 하거든요. 어, 이제 잡는다. 야, 좀 확실히 센 거 같긴 하다. 이거 아까 못 잡았잖아요, 맞죠? 어, 약간 좀 세진 거 같은데? 좀 야수 좀 잘 잡았는데? 아까는 때리다 못 때려, 때리다가 터졌잖아, 새끼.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반짝반짝 받아야 된다. <laughs> 좀 약간 템을 좀 낮, 낮, 낮아져야겠다. 반짝반짝 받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어, 나 확실히 세지긴 했다. true damage 박으니까 존나 세네. 어, 존나 센데? 이제, 이제는 뭐 데미지가 미쳤는데? 근데 이제 모르니까 이제 좀 봅시다. 이제 true damage 효과가 이제 보호막이 활성화된 매초 이백 회복. 이거는 추가 고정 피해. True damage가 이제 추가 고정 피해 입히고, 얘는 기절, 얘는 처형. 아까 얘가 처형이었고, 얘는 흡혈, 얘는 샘플링 limit으로 챔피언을 적체하면은 아이템을 복사하면 영구적인 아이, 조합 아이템 두 개를 획득합니다. 내가 일단 못 모아봤거든요. 뭐 저, 적을 처치하면은 뭐 아이템을 준대요. 근데 아이템은 안 나와. 랜덤인 거, <laughs> 랜덤인 거 같긴 해요. 어, 나, 나왔다! 아, 아. 아, 내가 얻는 게 아니라 얘한테 주는 거야? 아, 내가 가지는 줄 알았지. 복사하는 거구나, 그냥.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아, 이런 건 안 되잖아.
즐겁게 부자님 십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님들 이거 오코 삼성 좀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네 마리를 사봐. 그니까 이거 네 마리를 산 다음에 일단 이거 선발자 나오면 세 마리 바로 뽑는 거잖아, 맞지? 따지고 보면 바로 오코 삼성 나올 수도 있거든? 물론 선발자가 나와야겠지만 이게 선발자의 묘미라고 해야 되나?
조명과 실내.
약간 선발자의 묘미는 이러, 이렇게지. 이게 약간 이렇게 사면서 이제 각 나오는 순간 팔고 사는 거지. 솔직히 이거 알이 별로 의미 없는 것 같긴 한데. 키아나 사고 요릭도 사.
기가 막히지?
이거 팔아. 아니 그냥 팔고 얘 한 마리 더 넣어.
나도 알아.
이게 더 셀 수도 있어. 요릭 만약에 요릭이 만약에 뜬다? 그럼 바로 그냥 개같이 간 다음에 바로 그냥 이거 한 마리만 찾으면은 바로 삼성. 이 사람 지금 키아나는 없으니까. 아, 근데 true 데미지 재밌다 이거. 아, true 데미지 고정 피해. 나 진실된 데미지. 아, 이게 고정 피해라는 이유가 있었구만. 나 처음 알았어.
기가 막히지? 나도 알아.
요릭만 나오면 돼, 선발자. 일단 한 대 쳐맞아도 되잖아.
날 찬양하라.
아 씨발! 야 잠시만! 아니 살려줘봐! 이거 삼성 아니야 이거? 키아나 키아나 삼성 아님 이거? 죽진 않겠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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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나오시겠다 이거지?
개맛있어. 요릭도 볼 수 있겠는데 이러면?
와! <laughs> 뭔데? 어, 뭐야? 야, 요릭이 더 까리한데요, 님들? <laughs> 뭐야, 씨발. 아니, 요릭이 왜 더 까리한데? 이거 뭐야, 이제. 아니, 요릭이, 요릭이 더 까리한데? 키아나는 스킬 그냥 한 방, 한 방이었거든? 아니, 아, 요릭, 야, 요릭이 죽이는데?